미라클모닝 아침 묵상, 하나님이 허락하신 열린 문을 주의 깊게 보라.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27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여러분, 요즘에 하나님의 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은 억지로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 인도하시는 길을 찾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전도 전략, 선교 전략을 짤 때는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지금 어느 곳으로 문을 열어주시는지 민감하게 알아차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문을 닫아 놓은 곳에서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는 곳에 집중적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을 연결시켜 주시고 또 어떤 기회를 열어주시는지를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인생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기회를 선교의 문으로 열어두시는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사도행전의 사도들은 항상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선교의 문을 따라 사역했습니다. 1980년대 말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을 때, 구소련의 공산주의가 무너졌을 때 엄청난 선교의 문이 열렸지요. 그런데 너무 안타깝게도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그 열린 선교의 문으로 들어갈 준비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망설였던 사이 마피아 같은 범죄 조직이 먼저 들어갔고 그 다음으로는 이단들이 들어갔습니다. 교회들과 선교단체들이 이제 준비를 해서 들어갔을 때는 이미 많이 늦어 있었습니다. 선교의 문은 아무 때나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절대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영적으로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문을 열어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열린 문 안으로 지체 없이 복음을 들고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지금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열린 문이 있습니다. 주의 깊게 민감하게 알아차리시고 그 문으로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